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새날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어 주셔서 하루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또 다른 사람이 강경하게 주장하였다. 틀림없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소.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소. 베드로가 아직 말을 채 끝나기도 전에 곧 닭이 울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 절을 보니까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납니다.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나죠. 그 제자들 중 하나는 다시 돌아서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 볼까요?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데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셨죠. 그리고 그 열두 제자 중에서도 수제자가 있었는데 그 수제자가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했죠. 베드로의 인생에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했죠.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걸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께서 잡히셨고 그 상황에 너무 놀라 예수님을 두고 멀리 도망갑니다. 멀리 도망가다가 베드로가 생각한 것 같아요. 이렇게 도망가선 안 되겠다 싶어서 돌아옵니다. 다시 예수님을 향해 갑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셨고 베드로는 그 주변 뜰에 사람들 틈에 끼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베드로를 알아보죠. 이 사람도 예수님과 한패야 라고 말하니 베드로는 두려워서 놀라서 부인하기 시작합니다. 극구 부인하고 또 부인하고 마지막 세 번째 부인하죠. 마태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째 부인할 때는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결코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했다고 증언합니다. 그러자 곧 닭이 울죠.
오늘 본문 육십일 절, 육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신 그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하고 또 맹세하면서 강력하게 부인할 때 닭이 울었고 그와 동시에 예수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보십니다. 베드로는 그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 바깥으로 나가 비통하게 울었습니다. 목숨 걸고 사랑하겠다고, 당신이 내 인생의 전부이며 당신이 내 인생을 바꿔주었다고, 나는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 내 인생은 당신 것이라고 고백했던 베드로. 사람들 앞에서 그 예수님을 모른다 하였고 이 말을 예수님도 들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죠. 베드로는 비통하게 눈물을 쏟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을까요? 베드로는 철저하게 무너집니다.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자신의 사랑이 얼마나 가벼웠는지 증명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무너져 내리죠. 훗날 베드로는 어떻게 되죠? 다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 않겠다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목양하는 삶을 살겠다고 말할 뿐 아니라 삶으로 증명해내죠. 베드로가 이렇게 삶으로 믿음과 사랑을 나타내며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지를 철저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본문의 장면, 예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저주하고 맹세하며 결코 예수님 모른다고 말했던 이 사건, 이렇게 자신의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 보잘것없는지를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자신의 믿음과 사랑을 삶으로 나타내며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베드로처럼 우리도 깨닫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믿음이 얼마나 보잘것없고 내 사랑이 얼마나 부족하며 나라는 사람이 얼마나 불완전한 사람인지 철저하게 깨닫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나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나에게 정말 변화가 필요해, 나도 주님 위에 살고 싶어, 사는 날 동안에 주님의 뜻대로 주님 영광 위에 살 거야 고백하고 또한 고백한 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까요? 내가 얼마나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지, 내 믿음이 얼마나 나약한지, 내 사랑이 얼마나 빈약한지 철저하게 깨닫는, 내 믿음의 현주소를 철저하게 깨닫게 되는 오늘 하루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그래서 오늘이 신앙의 변곡점이 되어 성장으로 나아가는 오늘 새로운 출발하게 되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나의 약함을, 나의 부족함을, 내 믿음의 현주소를 깨닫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일으켜
기도하겠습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 일 행하신 주만 바라봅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